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오픈베이스입니다. 오픈베이스는 8,000원대부터 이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서 반토막 이상으로 빠졌던 종목입니다. 한때 8,000원대까지 상승했던 배경은 이제 최재형 관련주로 엮여서 그렇죠. 최재형 관련주로 엮여서 8,000원대까지 상승했는데, 최재형 씨는 국민의힘에 입당하고 또 대선 주자로 나서긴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대표 대선 주자로 뽑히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주가가 반등했다가 또 급락이 나왔는데, 한때는 홍준표 씨를 또 지지하기로 했다가 또 홍준표 씨도 낙마하면서 동반 하락했습니다. 계속 이제 정치인 관련주로 엮인 건데요. 오늘 급등은 이제 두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9% 이상의 상승이 나온 것은 두 가지 배경이 있다는 말씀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베이스가 중요한 것은 거래량을 만드는 모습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지금 1100만 주, 어제도 1100만 주, 현 시간이 10시 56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어제의 거래량은 분명히 넘어서겠죠. 넘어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주가가 급등을 했을 때에 최고 많이 거래됐던 게 8천만 주, 또 6천만 주 이렇게 아주 많이 거래됐던 게 그랬습니다. 그때는 강하게 주가를 부양을 했던 시기에 전체 주식수의 2배 이상이 거래됐던 거죠. 1100만 주의 거래량인데요. 이 거래량이 좀 더 뛰어넘어야 됩니다. 2천만 주 이상 나와야 됩니다. 현재 주식수가 3100만 주인데요. 긍정적인 건 전고점을 넘어섰다는 것, 전고점을 넘어서 양봉을 만들었다는 것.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현재 상황을 보게 되면 241선의 저항을 두려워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전에 241선을 넘지 못하고 눌렸고 다음 두 번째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픈베이스는 네트워킹 보안 솔루션 그리고 서버 스토리지 솔루션을 공급하는 회사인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인프라 전문 기업이라는 것, 클라우드라는 것, 이걸 기억하시고요. 자, 이재명 씨가 어제 대선 정책을 발표했는데 디지털 대전환에 대비해서 데이터청을 신설하는 것, 이 부분을 대선 정책으로 발표했습니다. 데이터를 디지털 산업 재료로 만드는 것을 포함해 네트워크, 인공지능 같은 디지털 관련 사업을 진행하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이 굉장히 대두되는 상황이고요. 오픈베이스뿐만 아니라 오픈베이스 계열사인 데이터 솔루션까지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죠. 데이터 솔루션은 오픈베이스가 지분을 60% 이상 갖고 있는 자회사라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의 탄력이 더 그만큼 컸던 것은 주식수가 1600만 주밖에 안 되는 거죠. 오픈베이스는 2배 정도 됩니다. 주식수가 2배, 3천만 주가 넘죠. 그래서 데이터 솔루션이 좀 탄력이 강한 편이긴 한데요. 오픈베이스는 이렇게 정치인의 어떤 입김에 따라서 주가가 좌우되긴 하는데, 이재명 씨의 대선 정책으로 데이터 관련 내용, 그리고 최재형 씨가 윤석열 지지선언을 했는데 최재형 관련주를 엮여 있다가 급락 이제 반등하는 흐름, 두 가지 때문에 주가가 급등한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이제 앞으로 컴퓨터가 없는 클라우드 시대로 전환이 된다는 거. 이때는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클라우드 보안이죠. 클라우드 보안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오픈베이스가 바로 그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리고 데이터 법에 대한 보안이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부분에서도 특혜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꼭 정치인과 엮여서 정치인 관련주로 보기보다는 앞으로 시대의 전환에 따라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클라우드 시대로 가기 때문에 오픈베이스는 그와 같은 수혜를 입을 것이다라는 거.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일봉상에서 241선 저항 두 번째 도달하는 상황입니다. 앞에서는 저항 때문에 밀렸지만 이번에는 돌파 관점으로 저는 봅니다. 가장 큰 것은 거래량 때문이죠. 거래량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저항에 걸렸던 때에 거래량이 900만 주였어요. 900만 주. 근데 지금은 거래량이 더 늘고 있죠. 더 늘고 있고 오전 시간인데 벌써 어제의 거래량 1100만 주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의 고점이 얼마였냐면 3,770원이었습니다. 3,770원. 오늘은 딱 한 호가 아래 3,765원까지 왔죠. 교묘하죠. 그러니까 이 주식을 핸들링하는 주체가 분명히 있죠. 3,770원인데 한 호가 아래에서 주가를 눌러버린 거예요. 마치 더 주가를 못 올리고 여기가 저항이다라는 그런 속임형 패턴으로 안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볼 때는 돌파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 저항은 이제 121선 있다는 것은 기억을 해야 될 거예요. 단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121선은 다음 저항 영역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주봉을 보게 되면 주봉에서는 이제 60주선 역시 돌파하는 흐름이죠. 앞에서도 60주선 한번 부딪히고 밀렸던 거죠. 같은 지점입니다. 일봉상에서는 240, 주봉에서는 60주선이죠. 또 다시 또 60주선에 왔는데 저는 이번에 돌파한다라는 관점이에요. 주봉에서는 60주선이 저항으로 작용. 두 번째 시도이기 때문에 돌파한다는 관점입니다. 두 번째 시도이기 때문에 돌파한다는 관점. 자, 60주선이 저항으로 작용하고 또 241선이 저항으로 작용했지만 역시 돌파한다는 관점입니다. 자, 오픈베이스는 앞으로 이제 상승으로 전환, 이제 하락, 지긋지긋한 하락 패턴을 마무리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그런 흐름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눌린 주가 때 이 주가 이 오픈베이스에 물리신 분들은 절호의 탈출 기회가 생겼다는 것이죠. 물리신 분들은 절호의 탈출 기회로 삼아야 할 것이라 봅니다. 물론 저가에서 추가 매수도 해야 되고 추매에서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 좋다고 봅니다. 추매에서 평단을 낮추시고 그 다음에 다음 저항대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저항대가 어딘지, 다음 저항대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오픈베이스 문자 주시면 다음 저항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